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댄서 호우. 오늘도 마스터 클래스로 찾아뵙게 되었는데요. 어, 최근 마스터 클래스는 턴에 관한 내용을 지금 다루고 있습니다. 근데 오늘 다룰 턴의 내용은요, 어, 남성분들보다 특히 여성분들이 룸바를 하시게 되면 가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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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사용하시는 턴 중에 하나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아, 그 이름은 Forward Walk Turning입니다. Forward Walk Turning은 여성의 사실 모든 것을 보여줄 수 있는 동작이에요. Forward Walk Turning만 잘해도 여성은 춤을 다 췄다, 아, 룸바를 다 했다, 모든 걸 다 보여줬다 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 아, 동작 중에 하나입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요. 수업하기에 앞서 여러분에게 소개해드릴 제품이 있습니다. 포유랩이라는 회사에서 나온 건강기능식품 두 가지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하나는 어, 여기 보시는 포유랩 트리플 에스 프로 에너징이라는 제품인데, 어, 이 제품은 아르기닌이라는 어, 그 헬스 하시는 분들이 많이 드시, 운동하기 전에 드시는 성분이 있거든요. 그 성분이 여기에 이제 많이 다량 함유되어 있고, 여러분 일상에서 활력을 찾고자 하시고 운동 많이 하시는 분들 운동하시기 전에 이거 한 폰씩 드시고 하시면 힘이 뿜뿜 납니다. 그리고 여기 보이시는 락사라는 제품은 어, 딱 봐도 장 건강을 위한 제품 같죠. 활발한 배변 활동을 도와주고 심지어 다이어트에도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제가 이 두 제품 다 먹어봤는데요. 저도 평소에 사실 이 장이 별로 좋지 않았는데 이 한 박스 제가 다 먹어봤거든요. 어, 평소에 굉장히 장이 가볍고 부담스럽지 않아서 좋았습니다. 그리고 이 제품도 트리플 에스 프로 에너징도 운동하기 전에 먹으니까 힘이 쫙 나더라고요. 그리고 여러분들도 어, 건강기능식품에 관심이 있으시면 이 두 제품 제가 밑에 웹사이트 달아놨으니까 한번 들어가 보셔서 구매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망고 맛이라서 되게 맛있어. 부담스럽지 않아요. 힘이 벌써 나는 것 같은데요? 수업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어, 오늘 forward walk turning을 하게, 하기로 했는데 forward walk turning이 어떻게 생겼는지 여러분에게 설명을 먼저 드리고, 그리고 제가 forward walk turning을 음악에 맞춰서 시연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forward walk turning은 이름 그대로 forward walk이 들어간 턴입니다. 그래서 forward walk을 불가피하게 해야 하는데요. 제가 그랬죠. 룸바를 잘하기 위해서는 walk을 잘해야 된다. 그럼 결국 모든 게 다 walk이에요. 그래서 오늘 배울 forward walk turning에도 walk이 들어가 있으니까 룸바 walk 열심히 하셔야겠죠? 자, 그러면 오른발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왼발로 우리 연습을 위해서 왼발로 시작하는 경우도 있지만 대체적으로 오른발부터 시작을 하기 때문에 오늘 오른발부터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른발부터 뒤로 갈 거예요. 시작. 뒤로 갔다가 투, 쓰리, 포, 원. 그 다음 됐고 투, 쓰리까지 일단 앞으로 갈 거예요. 시작. 투, 쓰리. 이때 쓰리 도착을 하고 왼쪽으로, 왼쪽으로 반바퀴 도는 거예요. 쓰리 and. 그 다음 왼발 뒤로 포, 원. 이게 한 세트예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아까 왔, 아까 있었던 자리로 돌아갈 수가 있습니다. 이때는 발을 모을 거예요, 여러분. 시작. 투, 앞으로 가. 쓰리, 포, 원. 그 다음 또 투, 쓰리까지 앞으로 가. 투, 쓰리. 그 다음에 반바퀴 턴 and 포, 원. 요렇게 해서 두 세트를 우리가 연결해서 연습을 하게 될 겁니다. 자, 그러면 제가 설명을 이제 자세하게 드릴 건데, 우리가 뒤로 갔다 앞으로 가는 건 제가 오늘 설명을 많이 하지 않을 거예요. 어디서 설명을 할 거냐면 저기 투, 쓰리 가서 도는 부분에서 제가 설명을 할 건데, 예를 들어서 우리가 이렇게 출발했다고 합시다. 투, 쓰리, 포, 원 and 투, 쓰리까지 도착을 하는데, 여러분들이 많이 하는 요, 이 동작을 아시는 분들, 특히 이제 룸바의 하키 스틱을 할 때 이 동작이 쓰이거든요. 하키 스틱을 할 때 제가 어, 이런 분들 많이 봤어요. 이제 앞만 보고 달려가는 거야. 투, 쓰리, 포, 원. 보세요. 투, 쓰리, 포. 이렇게 해서 남성분들이 만약에 같이 하신다면 잡아당기는 경우도 있고 어, 뭔가 밸런스를 잃게 되는데, 오늘 그런 분들은 오늘 영상 꼭 보셔야 돼요. 정말로. 자, 볼게요. 투, 쓰리, 포, 원. 그 다음 투, 쓰리까지 가는데 투 체중 다 옮기고 쓰리 때 발이 나가고 여기서 중간에서 멈출 거예요, 우리가. 그래서 나의 체중이 발과 발 사이에 들어가 있어요. 어느 한쪽으로 쏠리지 않아요. 중간입니다. 중간이 됐고 저의 오른발이 앞에 지금 나와 있거든요. 그 왼발 뒤 볼로 이렇게 버티고 있습니다. 그럼 이 버티는 발을 축으로 해서 도는 거야. 좀 생각의 전환이죠. 우리가 오른발을 축으로 해서 도는 건데 제가 설명을 어떻게 했냐면 왼발 볼로 축으로 해서 돌으라 그랬어요. 왜 그러냐면 내가 오른발에 다 체중이 가 있게 되면 그 다음 거를 옮겨가기가 어렵습니다. 이렇게 쏠리게 돼요. 근데 제가 설명드리는 대로 왼발 볼에 체중이 실려 있다면 요 축을 통해서 돌게 되면 내가 몸도 앞에 놓을 수 있고 균형도 잡기가 쉽습니다. 사실 궁극적으로 오른발로 돈 거죠. 하지만 우리 느낌상 왼발로 밀어주면서 돌아주는 거예요.
그러면 스피드하고 간결하고 어, 밸런스도 잡아가면서 턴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요거 안 된다는 거예요. 다시 안 되는 거 보여드릴게요. three에 다 와서 돈다. 이러면 균형을 잃을 가능성이 높다. 잡을 수도 있죠. 균형을 잡을 수 있습니다. 근데 저는 좀 더 균형을 잡을 수 있는 방법을 가르쳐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two, 그 다음 three 놓고 뒤에 체중 있어요. 뒤에 볼로 앞으로 밀어주면서 회전, 쇽. 그러면 내 몸은 앞에 있고 backward를 가기 위해서 발이 먼저 가고 four, one 이렇게 갈 수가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턴을 돌 때 어디에서 힘을 받아서 턴을 도느냐가 중요한데 forward walk turning에서는 어디? 뒷발, 뒷발에서 밀어주면서 회전. 근데 요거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지 않나요? 우리가 spiral turn에서도 이렇게 돌았었죠? 내가 앞발 딛고 뒷발에서 밀어 올라가서 내가 이렇게 꽈었었잖아요. 그죠? 똑같은 원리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연습을 하시게 되면 훨씬 더 균형을 잘 잡으실 수가 있고, 여러분들이 만약에 이제 파트너가 있으시고 연습할 남성분들이나 뭐 계시다면 어, 잡아당기지 않게 돼요. 왜냐하면 내가 뒤에서 회전을 하기 때문에 잡아당길 이유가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forward walk turning, 제가 오늘 알려드린 이 팁을 가지고 연습을 하신다면 훨씬 더 자연스럽고 그리고 훨씬 더 아름답게 룸바를 추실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제가 이제 옆모습으로 돌아서 제가 하는 모습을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유의 깊게 한번 보시고 어 제가 어떻게 forward walk turning을 수행하는지 잘 지켜보셔서 어 따라 해보시면 훨씬 많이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여러분 그럼 forward walk turning을 제가 옆모습에서 보여드릴게요. 자, 우리가 이제 음악 없이 한번 보여드리고 그 다음에 음악에 맞춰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케이? 자, 해볼게요. 시작. four, one, and two, and three, and four, one, and two, and three. Center balance. 그 다음 and four, and one, and. 그 다음 발 모은다 그랬어요. And two, and three, and four, one, and two, and center balance. 그 다음 and four, and one. 그래서 이 센터 밸런스를 잘 지켜줘야지만 여러분들이 턴을 잘 돌 수가 있다. 오케이? 그럼 한번 음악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할게요. 네. two, three.
오케이. 사실 음악에 맞춰서 하기 어렵습니다. 아, 단번에는 하기가 어렵죠. 하지만 여러분들 연습만이 완벽을 만듭니다. 정말로. 그리고 연습도 어떻게 연습하셔야 되냐면 막무가내로 그냥 되는 대로 계속 그냥 무식하게 연습을 하라는 것이 아니라 올바른 정보, 올바른 지식을 가지고 연습을 하시는 게 훨씬 더 효율적이고 효과적입니다. 오늘 알려드린 부분들로 연습 많이 하시고 어, 훌륭한 댄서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또 다음에 유익하고 재미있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